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으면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는 싹이 터서 자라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그리 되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줄기가, 다음에는 이삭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삭의 낟알이 영근다. 곡식이 익으면 그 사람은 곧 낫을 댄다. 수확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다. 그러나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도 커지고 큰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처럼 많은 비유로 말씀을 하셨다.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당신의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풀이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네, 아, 여러분도 우리 공동체도 그렇지만 우리는 요즘에 고인들을 죽음이라는 것을 이제 좀 더 가까이 느끼고 기억하는 시간을 좀 갖고 있습니다. 내일도 한 분 있죠. 내일도 또 우리 마리아 막달레나 자매님의 장례 미사가 있어요. 네, 이게 잊지를 못하겠네요. 어제 그날 병자성사를 드렸는데 제 손을 잡고 안 놔주시더라고요. 아, 사제가 환영받을 때가 있습니다. 죽기 전에.
죽기 전까지는 별로 환영을 못 받죠. 아, 어제는 또 제 동기 사제가 죽었잖아요. 동기 사제에게 해외에서 죽는 바람에 이렇게 그냥 조그만 뼈가루가 돼서 이제 집에 모셔져 있는 동기 사제 집에도 다녀왔습니다. 예, 뭐 너무 허무하더라고요. 아무튼 우리는 계속해서 죽음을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우리의 죽음에 대해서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오늘 이제 일독서와 이독서에 나오는, 복음에 나오는 얘기들, 결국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얘기고, 그렇지만 결국 언제나 죽음과 그 뒤에 있는 삶에 대한 얘기죠. 이 말씀이죠. 우리는 뒤로 물러나 멸망할 사람이 아니라 믿어서 생명을 얻을 사람입니다. 예, 히브리서 십 장 삼십구 절. 또 화답송에서 우리가 노래하죠. 의인들의 구원은 주님에게서 오네. 그리고 또 복음에선 이런 걸 찾을 수 있습니다. 곡식이 익으면 사람은 곧 낫을 댄다. 수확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죽음은 하느님의 시간 안에 있습니다. 언제나 더 선하고 아름다운 삶을 위해 준비시켜 주시고, 그것이 늦어지든 빨라지든 남아있는 사람들의 선에 대한 씨앗이 되죠. 오늘 사실은 이 하느님의 나라에 대한 묵상을 통해 이 죽음 그리고 우리의 삶에 대해서 나누려고 강론을 썼는데요. 오늘 하느님 나라에 대한 설명을 보면 그냥 신비롭게 자라납니다. 예측 불가능하게 자라나죠. 어, 세상이 아무리 악하더라도 우리가 보는 세상이 부조리해 보이고 엉망인 것 같아도 이 세상에서는 하느님의 나라, 선한 사람들의 어떤 사랑의 사랑들이 우리도 모르게 자라나고 있고, 여러분 중에 많은 분들이 그것을 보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말하게 되죠. 어떻게 그리 되는지 모른다. 아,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기억, 우리가 기억해야 될 오늘 복음의 교훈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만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그 다음 신뢰하고 희망하면서 기다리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그리 됐는지 모르게 우리의 삶은 작은 하느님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고인의 죽음에 대해서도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쩌면 우리는 우리 삶의 하느님 나라를 못 이루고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너무 애써서 그렇거든요. 우리가 너무 계획하고 우리의 의지대로 뭔가 할 때 가족의 행복, 공동체의 일치가 멀어지게 되죠. 다만 우리는 씨를 뿌리고 어떻게 그리 됐는지 모르는 오늘 복음 속 주인공들처럼 사랑하고 희망하고 신뢰하고 또 사랑하고 희망하고 신뢰하면서 우리 가운데 자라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고인들과 고인의 가족들과 모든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그러니까 한 사람의 죽음을 통해 모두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이건데요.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받아들일 때 그 신비라는 희망의 부르심에 응답할 때 완성되어 간다. 이걸 나누고 싶어요. 그래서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받아들인 사람은 인생의 모든 시기를 아름다운 계절로 맞아들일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쩌면 갑작스러운 이별이기도 하잖아요. 갑작스러운 이별이기도 하지만 이 아픔과 슬픔 속에서도 하느님은 선하시다. 하느님은 우리를 위해 이토록 큰 선물을 주신다. 우리 가족 안에 더 큰 선과 사랑이 자라나도록 지금 계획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아볼 수 있게 됩니다. 아무튼 우리 고인 임복례 모니카의 죽음이 우리 가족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겨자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갑작스럽게 가셔가지고 많이 후회가 되실 겁니다. 사랑하지 못했고 더 챙겨드리지 못했던 시간들이 기억나시겠죠. 그 씨앗을 잘 돌보세요. 그러면 어떤 풀보다 커지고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게 될 겁니다. 아, 아무튼 뭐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자비를 청합니다. 자비를 청하고 아, 이 모든 시련 속에서도 자라나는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들에게 발견할 수 있는 눈이 생기기를 청하고, 아무튼 남아있는 모두들이 네, 희망의 씨앗을 품고 함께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